13살짜리 애가 뭘 하냐고요. 근데 그 애가 오늘 이 자리까지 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 산호세에 살고 있는 13살 이다은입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 아빠의 실리콘밸리 발령으로 가족이 미국으로 이민을 왔어요. 그때는 그냥 재밌겠다 생각했죠. 그런데 막상 와보니 말도 안 통하고 점심시간엔 혼자 앉아있는 일이 다반사였어요. 매일이 외로움이었고 말 한마디 못하고 집에 돌아오면 침대에 그대로 누워 울곤 했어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우연히 아빠의 낡은 노트북에서 코딩 프로그램 하나를 발견했어요. 낯설고 이상했지만 이상하게도 그 안에선 말이 안 통해도 괜찮았어요. 그때부터였어요. 코딩이 저의 유일한 친구가 되었죠. 여러분 혹시 13살짜리 아이가 만든 앱 하나가 구글 본사를 움직인다는 이야기 믿어지시나요? 믿기 힘들겠지만 이건 실제로 제게 일어난 이야기예요. 제가 만든 작은 앱이 실리콘밸리의 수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저를 그 커다란 회의실에 서게 만들었어요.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신다면 노력은 언젠가 누군가의 눈에 띈다는 말을 조금은 믿게 되실 거예요. 본격적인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제 제 이야기 시작할게요. 저는 한국 서울에서 태어났어요. 정확히는 2011년 5월 3일 아침 6시 30분쯤이었대요. 엄마 말로는 제가 조용하게 태어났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애들처럼 막 울지도 않고 눈만 껌뻑껌뻑 했다면서요. 그때부터 뭔가 좀 말이 없던 아이였나 봐요. 서울 동작구에 있는 작은 아파트에서 네 식구가 살았어요. 아빠는 반도체 회사에서 일했고 엄마는 초등학교 선생님이었죠. 아빠는 출장이 잦았고 엄마는 매일 아침 교복 입은 학생들 속으로 사라졌다가 해질 무렵 돌아오곤 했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저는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어요. 놀이터에 나가기도 했지만 사실 혼자 노는 게 더 익숙했어요. 책 읽고 그림 그리고 블록 쌓고. 다른 아이들은 주말마다 키즈카페 간다고 했는데 저는 집에서 혼자 블록탑을 쌓아 올리고 있었죠. 높이 쌓고 또 무너뜨리고 다시 쌓고. 그게 그렇게 재밌었어요. 엄마는 항상 다은이는 혼자 잘 노는 아이야라고 말하곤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칭찬이 아니었을지도 몰라요. 초등학교에 들어가서도 저는 말수가 적은 편이었어요. 그렇다고 친구가 아예 없던 건 아닌데 왠지 깊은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친구는 없었어요. 대부분 겉으로 웃고 넘기는 사이. 그런 관계들이 어릴 땐 괜찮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허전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아빠가 말했어요. 다은아, 우리 미국 간다. 이민이었어요. 아빠 회사에서 실리콘밸리 본사로 발령이 났다고 했죠. 처음엔 정말 영화처럼 들렸어요. 헐리우드가 있는 나라, 디즈니랜드가 있는 곳. 그곳에서 새 출발이라니. 친구들에게도 자랑하고 다녔어요. 나 미국 간다. 이제 햄버거 매일 먹는다. 그땐 진짜 그럴 줄 알았거든요.
2019년 8월 여름의 끝자락 가족은 전부 짐을 싸고 캘리포니아 산호세로 이사했어요. 비행기에서 내릴 때만 해도 모든 게 새롭고 신기했어요. 길거리의 사람들, 이국적인 건물, 다 영어로 쓰인 간판들. 근데 그 신기함은 학교에 들어가자마자 사라졌어요. 첫날 점심시간이 아직도 기억나요. 제가 만든 도시락을 꺼내자 주변 아이들이 이상하다는 눈빛을 주더라고요. 김밥, 계란말이, 멸치볶음. 한국에선 아무도 놀라지 않을 도시락이었는데 거긴 아니었어요. 그날 점심시간 내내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도시락만 먹었어요. 다들 자기들끼리 웃고 떠들고 장난치는데 저는 소리만 들렸지 무슨 말을 하는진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처음엔 용기를 내서 말을 걸어보기도 했어요. 근데 이상하게 자꾸 혀가 꼬이고 말이 엉키고 상대방이 what? 하고 다시 묻기만 하면 얼굴이 확 달아오르고 결국 조용히 고개 숙이게 되더라고요. 그게 하루, 이틀, 한 달이 지나고 전 점심시간이면 자동으로 책상에 앉아 도시락을 꺼내는 사람이 됐어요. 혼자서요. 집에 오면 엄마가 물어봤어요. 오늘은 누구랑 점심 먹었어? 전 그때마다 웃으며 대답했죠. 응, 친구들이랑. 거짓말이었어요. 그게 엄마를 안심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거든요. 엄마도 저도 미국 생활에 적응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아빠는 회사에서 매일 늦게 들어오고 엄마는 미국식 마트에서 장 보는 것조차 어려워했어요. 가족 모두 처음이었으니까요. 그렇게 1년이 흘렀고 2020년 코로나가 터졌어요. 학교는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됐고 카메라 너머로 보는 친구들의 얼굴은 더 낯설어졌어요. 그때 저는 정말 방 안에만 갇혀 살았어요. 말 그대로 틀어박혔다는 표현이 딱이었죠. 그런데 이상하게 그 시기 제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피어났어요. 그게 바로 코딩이었어요. 아빠 서재에 있던 오래된 노트북. 그걸 그냥 켜봤는데 안에 파이썬 코드랑 HTML 파일들이 잔뜩 있더라고요. 아빠가 예전에 배우려다가 포기한 흔적들이었대요. 전 그게 신기해서 하나하나 따라해보기 시작했어요. 화면에 Hello 다은이 떴을 때 세상이 바뀐 것 같았어요. 와, 내가 이걸 움직이게 했어? 그 이후로 매일매일 코딩에 빠져들었어요. 유튜브로 파이썬 강의 듣고 HTML 문법 외우고 처음엔 에러가 나면 울기도 했는데 그래도 고치고 나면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었어요. 그게 제가 느끼는 첫 번째 성취였어요. 말은 안 통하지만 코드로는 통할 수 있다. 엄마는 처음엔 걱정했어요. 코딩만 하면 지루하지 않아? 하지만 전 오히려 그 시간들이 제일 행복했어요. 혼자만의 공간에서 나만의 언어로 뭔가를 만들 수 있다는 게. 그건 마치 제가 드디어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것 같았어요. 그렇게 어느새 중학교에 올라가고 영어는 조금씩 늘었고 학교에도 익숙해졌지만 여전히 점심시간은 조용했어요. 친구들과 농담을 주고받는 일은 아직 멀었고, 전 그 시간만큼은 교실에 남아 코딩을 했어요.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앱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게, 그리고 그 첫 시도가 누군가에게는 평범할 수 있지만 저한테는 정말 소중한 세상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됐어요. 이민 초기의 외로움과 낯설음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사라지지 않았어요. 영어는 조금씩 늘었지만 여전히 마음을 나눌 친구는 없었죠. 가끔 학교 복도에서 누가 hi하고 인사하면 저도 hi하고 웃었지만 그 웃음 뒤에 남는 공허함은 쉽게 메워지지 않았어요. 무엇보다 힘들었던 건 점심시간이었어요. 학교 급식은 입맛에 안 맞아서 엄마가 매일 김밥이나 주먹밥을 싸주셨는데 그 도시락을 펼칠 때마다 주변의 시선이 느껴졌어요. 처음엔 그냥 호기심이라 생각했는데 어느 날은 어떤 아이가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Why does your lunch smell like fish? 그 말에 아무 대답도 못했어요. 입이 바짝 말랐고 얼굴이 확 달아올랐어요. 그냥 도시락을 닫고 도서관으로 걸어갔어요. 그 이후로는 점심을 먹는 게 무서워졌어요. 그래서 도시락을 챙겨가지 않거나 그냥 물만 마시고 버티는 날도 많았죠. 집에 와서도 말할 수 없었어요. 엄마는 매일 정성스럽게 반찬을 준비하시고 우리 다은이 김밥 좋아하지? 하며 웃어주시는데 그 미소를 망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 무렵 학교에서 코딩 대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자유 주제로 앱을 만들어 발표하는 행사. 이건 정말 나를 위한 대회라고 생각했어요. 밤새면서 아이디어를 정리하고 앱 구조도 만들고 시연용 영상까지 다 준비했어요. 제가 만든 건 청각장애인을 위한 실시간 자막 앱이었어요. 영상 통화나 강의에서 상대방 목소리를 바로 텍스트로 보여주는 기능이었죠. 물론 완벽하진 않았지만 제 수준에선 최선을 다했어요. 드디어 발표 날. 순서를 기다리며 손에 땀이 맺혔어요. 제 차례가 왔고 심사위원과 아이들 앞에서 프로젝트를 소개하려는데 말이 잘 안 나왔어요. Oh, this app for people who can't hear well. 문장이 자꾸 끊어졌어요. 머릿속에선 알고 있는데 입으로 나오는 영어는 버벅거리고 어떤 아이는 웃었고 심사위원 중 한 명은 고개를 갸웃했어요. 결국 발표가 끝났고 결과는 탈락이었어요. 집으로 돌아와 책상에 앉았는데 눈물이 멈추질 않았어요. 내가 만든 앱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걸 말로 설명할 수 없어서 묻혔다는 사실이 너무 억울했어요. 내가 한국어로 설명할 수만 있었으면 그 생각만 반복했어요. 그날 밤 화면 속에 뜬 앱 시뮬레이터를 보며 스스로 되뇌었어요. 괜찮아, 다은아. 너는 실패한 게 아니야. 단지 아직 내 언어로 말할 기회를 못 찾은 것뿐이야. 며칠 후 앱스토어 등록을 시도했어요.
누군가 하나라도 이 앱을 써봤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였죠. 하지만 바로 거절됐어요. 사유는 개인정보 수집 고지 미흡과 UI 불안정. 사실 제가 몰랐던 부분이었고 무작정 도전한 게 문제였죠. 메일을 읽고 나서 허탈했어요. 내가 만든 게 아무 쓸모 없다는 뜻일까? 그런데 다음 날 아빠가 회사에서 돌아와서 했던 말이 아직도 생생해요. 다은아, 혹시 너 그 앱 회사에 등록했어? 응, 근데 거절당했어. 아빠는 잠시 말이 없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회사에 네 앱 얘기했거든. 근데 어떤 팀장님이 웃더라. 애가 만든 앱이 뭘 얼마나 하겠냐고. 그 말을 들은 순간 속이 확 뒤집히는 것 같았어요. 애가 만든 앱? 그냥 애라고? 아빠는 바로 덧붙였어요. 다은아, 그건 그 사람 생각일 뿐이야. 나는 내가 대단하다고 생각해. 그 사람이 몰라서 그런 거야. 하지만 마음속에 남은 말은 하나뿐이었어요. 애가 만든 앱이 뭐 얼마나 하겠냐. 그날 밤 앱 프로젝트 폴더를 닫고 노트북을 덮었어요. 며칠 동안은 아무것도 손에 안 잡혔어요. 다 포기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3월 어느 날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제 메일함에 Google AI Hackathon 2024라는 제목의 메시지가 있었어요. 처음엔 스팸인 줄 알고 지웠는데 하루 뒤 같은 주소로 다시 메일이 왔어요. Daeun Lee, we saw your captioning app project. Would you be open to joining our demo session next month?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었어요. 구글 인공지능 팀의 한 연구원이 제 앱을 우연히 봤고 실제로 본사 발표 데모 세션에 초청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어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아빠도 엄마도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며칠 뒤에는 실제로 구글 직원과 화상회의도 했고 공식 초청장이 메일로 도착했어요. 발표는 5월 미국 마운틴뷰 본사에서 진행되기로 했고 저는 시연 자료, 발표 문서, PPT를 밤낮 없이 준비했어요. 그간 실패했던 영어 발표도 이번만큼은 완벽하게 해내고 싶었어요. 그러던 발표 전날, 우린 비행기를 타러 공항으로 갔어요. 그런데 갑자기 안내방송이 울렸어요. 오늘 새벽 폭우로 인해 샌프란시스코행 항공편이 전면 결항되었습니다. 순간 모든 힘이 풀렸어요. 그토록 준비했던 발표, 그토록 기다렸던 기회, 그게 눈앞에서 사라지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공항 의자에 주저앉았고 말없이 핸드폰을 쥐고 있던 엄마가 제 손을 잡아줬어요. 다은아, 괜찮아. 기회는 또 올 거야. 하지만 그땐 엄마 말이 위로가 되지 않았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했는데 왜 항상 마지막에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 아빠는 한참 통화하더니 내일 새벽에 비행기 하나 자리가 났대. 우리 바로 새벽에 떠나자. 밤새 공항에서 기다리자. 그 말에 희망이 다시 피어났지만 그 몇 시간 동안 제 머릿속은 온통 혼란뿐이었어요. 또 가봤자 말 더듬으면 어떡하지? 사람들이 내 나이만 보고 무시하면 어떡하지? 이 앱이 진짜 가치 있다고 생각해줄까? 수많은 질문이 몰아쳤고 저는 조용히 눈을 감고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어요. 괜찮아, 다은아. 지금까지도 혼자 잘 버텨왔잖아. 이번엔 내가 세상을 향해 말하는 순간이야. 말이 아니라 너의 코드로. 학교 속의 침묵, 발표 연습을 반복했어요. 거울 앞에 서서 입 모양도 바르게, 억양도 천천히. 하루에 10번도 넘게 반복하다 보면 말이 안 나오던 문장도 조금씩 자연스러워졌어요. Hello, my name is Daeun Lee. I'm 13 years old and I made an app for the hearing impaired. 그 문장을 100번쯤 말한 것 같아요. 그럴 땐 스스로에게 희망이 생겼어요. 이번에는 다를 거야. 실리콘밸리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을 거야. 하지만 현실은 늘 예상과 달랐어요. 그날은 영어 수업 시간 프레젠테이션 순서가 제게 왔어요. 선생님이 저를 바라보며 부드럽게 말했어요. Daeun, are you ready? 작은 숨을 들이쉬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손에 쥔 USB를 교탁 옆 컴퓨터에 꽂으려는데 뒤에서 누군가 속삭였어요. She's the one who always messes up her English. 그 한마디. 작고 조용한 목소리였지만 귀 속에 대못처럼 박혔어요. 손이 떨렸고 마우스를 클릭하는 손끝이 얼어붙었어요. 슬라이드가 화면에 떠오르는 순간 입이 열리지 않았어요. My project. 그 다음 단어가 안 나왔어요. 어지러웠고 심장이 뛰는 소리가 귀 안에서 울렸어요. 눈앞이 흐려지더니 아이들의 얼굴도 잘 안 보였어요. 교실은 조용했고 그 조용함이 저를 무너뜨렸어요. 결국 선생님이 다가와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셨어요. It's okay, Daeun. You can try again later. 자리로 돌아가는 길. 책상이 너무 멀게 느껴졌어요. 의자에 앉아 고개를 숙인 채 속으로 몇 번을 되뇌었는지 몰라요. 또 실패야. 왜 꼭 이런 순간마다 목이 잠기지? 왜 나는 말을 못하지? 왜 나만 이럴까? 그날 이후로 다시 프레젠테이션을 하겠다는 말이 입에서 안 나왔어요. 나는 말보다는 그냥 코드로만 말해야 하는 사람인가 봐. 그런 생각만 자꾸 들었어요. 구글에서의 데모 발표 초청이 확정된 날, 가족 모두가 기뻐했어요. 엄마는 감동해서 눈물을 글썽였고, 아빠는 오랜만에 활짝 웃었어요. 그날 저녁 아빠가 저를 데리고 회사 근처 식당에 갔어요. 자기 팀 동료들과의 작은 회식 자리였는데 아빠가 자랑하고 싶어서 데리고 간 것 같았어요. 식당 안에선 다들 한국어로 말하고 있었어요. 아빠가 저를 소개했어요. 얘가 우리 딸 다은이야. 이번에 구글 AI 행사에 초청받았어. 혼자서 앱도 만들고 발표도 한단다. 그때 회색 셔츠 입은 중년 남성이 피식 웃었어요.
에이, 요즘 애들 다 그렇죠. 학원에서 시켜서 하는 거지. 13살이 앱을 만들긴 뭘 만들어요. 다들 부모님이 뒤에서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 말에 아빠가 얼굴을 굳혔어요. 지우는 혼자 했어요. 내가 도운 거 하나도 없고 혼자서 코딩 공부하고 앱도 만들었어요. 하지만 상대는 웃음을 멈추지 않았어요. 그래도 말이죠. 구글 같은 데서 연락이 올 리가 있나요? 그런 건 그냥 이벤트성이거나 운이 좋았겠지요. 그렇다고 진짜 실리콘밸리가 감동받았겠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속에서 무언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입술을 꾹 깨물었어요. 손바닥에 힘이 들어가서 손톱이 박힐 정도로 그 자리를 벗어나고 싶었어요. 그 사람 말이 맞는 걸까? 이건 그냥 운이 좋았던 걸까? 진짜로 내가 한 게 대단한 게 아니었을까? 집에 돌아와서 아빠가 조용히 말했어요. 다은아, 미안하다. 그런 사람 말 들을 필요 없어. 넌 충분히 대단해. 아빠는 내가 자랑스러워. 아빠의 위로에도 마음속 귓가엔 여전히 그 말이 맴돌았어요. 그 나이에 뭘 만들겠어. 데모 발표 전날 비행기 결항 소식을 들었을 때 전 처음으로 크게 소리 내 울었어요. 공항 한쪽 벤치에 앉아 얼굴을 무릎에 파묻고 숨이 막히도록 울었어요. 엄마는 제 등을 천천히 쓸어주셨어요. 그 손길이 따뜻해서 더 눈물이 났어요. 우리 오늘은 공항에서 자자. 내일 새벽에 자리 하나 났대. 그걸로 타고 가면 돼. 괜찮아. 기회는 아직 있어. 아빠가 그렇게 말했지만 전 그 말을 믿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동안 한 번도 쉽게 된 일이 없었거든요. 학교에서도 앱 등록할 때도 발표할 때도 항상 마지막에 무너졌어요. 항상 운이 나빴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말했어요. 나 이제 안 갈래. 어차피 가도 말 더듬고 다 무시하고. 어차피 또 실패할 거잖아. 그 말을 하면서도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이렇게 포기하면 안 되는 걸 알았거든요. 하지만 그땐 그게 전부였어요. 온몸이 지쳐 있었고 마음은 이미 무너져 있었어요. 엄마는 제 어깨를 꼭 끌어안으며 속삭였어요. 다은아, 넌 누구보다 열심히 했고 누구보다 용감했어. 결과가 어찌 되든 넌 이미 충분히 멋진 아이야. 하지만 마지막 한 걸음만 더 가보자. 제발 이번만은 너 자신을 믿어줘. 그 말에 조금씩 눈물이 멎었고 내 가슴 어딘가에서 작은 불씨가 다시 피어올랐어요. 그리고 그날 밤 공항 바닥에 누워 잠든 척하면서 속으로 수백 번을 되뇌었어요. 다은아, 이건 너의 무대야. 이제 너도 말할 수 있어. 더 이상은 침묵하지 마. 새벽 4시 공항 대합실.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공간에 앉아 저는 노트북을 무릎에 올리고 마지막 발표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노트북 화면엔 익숙한 슬라이드. Real-time Caption App for Hearing Impaired. 이 제목을 보기만 해도 지난 몇 달이 머릿속을 휘몰아쳤어요. 혼자였던 점심시간, 거절당한 앱스토어, 코드 앞에서 흘렸던 눈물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있기까지의 모든 순간들. 눈을 감고 한숨을 쉬었어요. 다은아, 이번만큼은 도망치지 말자. 비행기는 무사히 떴고 3시간 후 우린 드디어 마운틴뷰 구글 본사에 도착했어요. 건물 안에 들어섰을 땐 현실 같지 않았어요. 어릴 때부터 영상으로만 보던 곳이 눈앞에 있었고 제 이름이 적힌 방문자 명찰을 목에 걸었을 땐 손끝이 떨릴 정도로 실감이 나지 않았어요. 프레젠테이션 룸은 크지 않았지만 그 안엔 여러 명의 연구원, 개발자, 심사 담당자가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무대 한가운데 저를 위한 작은 발표대. 심장이 터질 듯 뛰었어요. 목 안은 바짝 말랐고 손에 쥔 리모컨이 땀으로 미끄러질 정도였어요. 사회자가 마이크를 넘겼고 저는 조용히 걸어나가 마이크 앞에 섰어요. Hello. My name is Daeun Lee. I'm 13 years old. And I made this app because I was tired of being silent. 그 순간, 순간 멈칫했어요. 제 목소리가 마이크를 통해 퍼져나가는 그 소리. 처음으로 내가 세상에 말하고 있다는 감각이 들었어요. 슬라이드를 넘기며 설명했어요. 앱의 기능. 청각장애인이 실시간으로 음성을 자막으로 볼 수 있는 구조. AI 음성인식 알고리즘의 적용 방식. 말을 더듬지 않으려 노력했지만 중간중간 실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멈추지 않았어요. 제 눈을 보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눈빛에 진심이 느껴졌어요. 마지막 슬라이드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Sometimes silence is not a choice. I wanted to give people another way to speak. Just like I found mine in code. 발표가 끝나자 몇 초간 정적이 흘렀어요. 그 몇 초가 몇 시간처럼 느껴졌어요. 그리고 한 연구원이 조용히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그 박수가 하나둘 늘어나 작은 회의실 가득히 퍼졌을 때 저는 울고 말았어요. 어깨가 들썩일 정도로.
목소리가 떨릴 정도로 감정이 터져나왔어요. 그런데 그 순간 한 사람이 조용히 물었어요. "Daeun, what made you start this project?" 그 질문은 너무 간단했지만 제 마음을 가장 깊게 건드렸어요. 마이크를 잡고 저는 천천히 말했어요. Because I didn't want to be invisible anymore. I didn't want to be just the quiet girl with the weird lunch. I made this because I wanted to help someone. Someone like me. 그 말을 하는 내내 눈물이 멈추질 않았어요. 그날의 점심시간이 떠올랐고, 발표실에서 얼어붙던 제 모습이 떠올랐고, 애가 만든 앱이 뭘 얼마나 하겠냐던 그 말도 떠올랐어요. 하지만 이제는 말할 수 있었어요. 그 말이 틀렸다고. 나는 가능성이라고. 그리고 나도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다고. 발표가 끝난 구글의 한 개발자가 제게 다가와 손을 내밀었어요. "Daeun, your idea isn't just brilliant. It's needed. Let's talk more. We'd love to support your work." 그 순간 세상이 조용히 열렸어요. 누군가 진심으로 제 말에 귀 기울여준 느낌. 드디어 누군가가 제 이야기를 들어준 느낌. 엄마는 뒷자리에서 눈물 흘리며 박수치고 있었고, 아빠는 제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그날 밤, 우린 가족 모두 호텔방에 모여 앉았어요. 엄마가 말했어요. "다은아, 이제부터는 세상이 널 기억할 거야. 넌 정말 잘했어." 아빠는 조용히 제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어요. "그리고 이제부턴 누가 뭐라 해도 다은이는 내 딸이야." 그 말에 가슴 깊이 묻어둔 무력감이 스르륵 녹아내리는 기분이었어요. 발표 이후 구글은 앱 개발을 지원하겠다는 메일을 다시 보냈어요. 연구팀과의 온라인 회의도 시작됐고, 지금도 저는 앱을 조금씩 고쳐나가고 있어요. 아직도 발표할 땐 손이 떨리고, 낯선 공간에서 말할 때면 심장이 쿵쿵거려요. 하지만 이젠 알아요. 내가 가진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걸. 어쩌면 지금까지의 모든 실패는 이 하루를 위한 준비였던 것 같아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저는 한때 점심시간마다 혼자였고 제 도시락을 이상하게 보던 시선을 피해 숨었던 아이였어요. 영어 한마디 제대로 못해서 말을 할 때마다 주눅 들고 어디서든 조용히 구석에 앉아있던 그냥 평범한 13살이었어요. 하지만 그런 저도 코드 하나로 세상과 연결될 수 있었어요. 제가 만든 앱이 완벽하진 않아요. 지금도 고치고 수정하고 배우는 중이에요. 그렇지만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그 앱은 저를 바꿨어요. 그리고 제 안에 있던 조용한 용기를 세상 밖으로 꺼내줬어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 중에도 말하고 싶은데 말이 막히는 사람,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용기가 안 나는 사람, 세상에 내 자리가 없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다면 꼭 말해주고 싶어요. 괜찮아요. 천천히 가도 돼요. 하지만 절대 멈추지 마세요. 당신을 알아봐줄 누군가는 반드시 어딘가에 있어요. 저도 그렇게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메일 한 통으로 제 인생이 바뀌었거든요. 끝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직 부족한 점도 많고 앞으로 더 배워야 할 것도 많지만 이제는 조금씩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될 용기가 생겼어요. 앞으로도 저는 계속 누군가의 목소리를 대신해주는 앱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저처럼 조용히 버텨온 사람들에게 작은 빛이 되고 싶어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언젠가는 세상을 감동시킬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13살 이다은이었습니다.